안녕하세요, 에이디케이 태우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분들을 위한 영상. 이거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선 저희가 디테일링 가이드 열두 편 준비한 거 쭉 정주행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거는 초보자분들이 이 디테일링 관련된 거 처음 접하시면은 용어가 어려워가지고 저희가 설명하는데도 이게 와닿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이 헷갈려 할 만한 용어, 생소한 용어들 오늘 쫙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저희 채널에 있던 다른 채널에 있던 디테일링 관련 영상들 볼 때 굉장히 이해하는 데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자, 일단 디테일링이 뭐냐? 디테일링. 아. 여러분들 디테일링이라는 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전에도 이거 한 문장으로 설명한 적이 있거든요. 디테일링이라는 게 뭐냐면은 차량을 부품 교체 없이, 부품 교체 없이 신차 상태로 유지하고 관리하는 방법이에요. 네, 여기 다 들어가요. 그래서 디테일링을 꼼꼼하게 하는 세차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도 맞아요. 근데 그 꼼꼼하게 하는 세차가 디테일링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세차해도 세차로 또 제거되지 않는 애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뭐 타르나 철분 이런 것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것들은 또 나중에 세차 말고 다른 방법으로 지워야 돼요. 또 페인트 클렌저란 것도 있고 이런 것들, 이런 게 들어간 게 다 디테일링 안에 들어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광택집 아시죠? 거기서 하는 거를 도장면을 깎아가지고 흠집을 제거하는 폴리싱이란 작업이에요. 이것도 디테일링에 들어가요. 그리고 요즘은 범주가 좀 넓어져가지고 여러분들 dent 아시죠? Dent도 디테일링 범주 안에 들어가요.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잖아요. 부품 교체 없이. 그래서 dent도 디테일링 범주 안에 포함시키는 추세입니다. 이제 디테일링이 뭔지 아셨죠? 그 다음에 말씀드릴 게 환자예요. 제가 가끔가다 우리 환자분들, 환자분들 이렇게 말씀드릴 때 있거든요. 환자가 뭐냐? 네. 쉽게 얘기하면은 말 그대로 자기 차를 끔찍하게 아끼고 너무 사랑해서 세차와 디테일링을 환장해서 하는 사람들을 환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쉽게 얘기하면은 셀프 세차 매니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설명드릴 거 프리워시. 예, 프리워시는 별거 아니고요. 여러분들 세차, 그러니까 pre-wash가 말 그대로 PRE 해가지고 뭐뭐 앞에 워시 앞에 pre가 붙었으니까 워시 전에 하는 것, 전세차, 전세차? 하여튼 뭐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본격적인 본세차 하기 전에 일 차적으로 오염물을 제거해주는 어, 전처리 세차? 하여튼 뭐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이 생소해 하시는 게 워시 미트가 있어요. Wash mitt. Wash mitt. Mitt가 장갑이란 뜻이에요. 아주 여러분들 흔히 생각하는 그 스펀지 있죠. 차 닦을 때 쓰는 스펀지. 그거를 대체하는 게 워시 미트예요. 차 닦는 장갑이란 뜻인데, 워시 미트 특징이 그냥 빤빤한 게 아니라 올 길이가 있어가지고 털이 이렇게 풍성하게 있는 그런 차 닦는 도구를 워시 미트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grit guard라는 것도 있거든요. Grit guard는 도구의 한 종류예요. 예, 이것도 저희가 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세차할 때 양동이를 쓰거든요. 버킷. 예, 버킷 안에 들어가는 grit guard라는 도구예요. 얘 역할은 어, 버킷 안에 오염물이 가라앉아 있을 때 여러분들이 워시 미트를 예, 헹굴 때 워시 미트에서 떨어진 오염물들 있죠. 이게 다시 떠오르는 거를 방지해주는 도구예요. 그 다음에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헷갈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유막하고 유리막하고 되게 헷갈려 하세요. 이게 한, 한 글자 차이다 보니까 유막은요, 유막, 기름막이에요. 기름막. 예. 그래가지고 이건 이 유막이라는 그 기름때는 유리면에 많이 생깁니다. 특히 이제 앞유리 쪽에 많이 생기거든요. 이게 유막은 앞유리에 껴있는 기름때를 유막이라고 부르고, 유리막은 여러분들 아시는 유리막 코팅이 있죠. 예, 그거를 유리막 코팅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유막은 오염물이고요, 유리막은 코팅층이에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초보자분들 또 헷갈려 하시는 거 실런트. 실란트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서 많이 해, 설명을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란트는 그냥 코팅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코팅제에 크게 왁스하고 실란트가 있어요. 왁스랑 실란트에 대한 거는 저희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돼요. 어떤 영상에서 실란트란 말을 했다. 아, 차에 바르는 코팅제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드레싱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드레싱은 코팅의 또 다른 말이에요. 근데 어떨 때 쓰냐면은 고무랑 플라스틱 이런 부분 코팅해 주는 거를 보통 드레싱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가지고 영상 보시다가 드레싱이란 말이 나왔다, 그러면 아, 플라스틱 코팅해 주는 거구나, 고무 코팅해 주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이거는 영상에서는 거의 안 쓰이긴 하더라고요. 보통 이제 블로그나 그런 데 가끔 가다가 나오는 말인데, 아니면 동호회에서도 이제 잘 자주 쓰이는 말인데, 차가꿈이라고 있어요. 차가꿈. 이게 사실 이렇게 읽으면 되게 헷갈려요. 처음 차가꿈이란 단어를 그 보신 분들도 차가 꿈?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아니, 아니에요. 띄어, 띄어쓰기가 차가꿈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디테일링의 한국말이에요. 이게 그 퍼펙트 샤인 초대 운영자였던 샤마님이라고 계세요. 아마 샤마님이 제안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디테일링 자체가 이제 영국에서 시작되기도 했고, 다 이제 영어권에서 들어온 문화다 보니까 디테일링 안에 쓰이는 단어들 중에서 한국어로 번역되어 있거나 의역돼, 의역되어 있는 게 거의 없어요. 그냥 외래어로 다 쓰고 있거든요. 디테일링도 그것 중에 하나예요. 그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셀프 세차도 디테일링 안에 들어가는 거지 꼼꼼하게 하는 세차가 디테일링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어? 그 파, 그 부품 교체 없이 신차 상태로 갔다가 유지 복원하는 방법을 한국말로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 하다가 아, 차를 가꾸는 거지 해가지고 차가 차 가꿈이라고 그래가지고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도 어, 디테일링보다는 외래어니까 차 가꿈이라는 단어를 사용해가지고 한국어 사용을 갖다가 좀 널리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오늘 내용을 좀 더 좀 자세하게 읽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오시면은 보시고 싶으실 때마다 보실 수 있어요. 저희가 블로그 주소는 아래 설명란에다 적어둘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은 주변에 이제 막 세차 시작한 초보자분들 있죠. 그분들한테는 정말 유용한 영상 아니겠어요? 보여드리면은 그분은 제가 환자로 만들어 드립니다. 다음번에도 세차와 디테일링이 여러분들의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도록 저희는 또 좋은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